안녕하세요. 난초도깨비 김영주입니다. 행복한 월요일 되시고요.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지금 어 많이 발생하시는데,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시는데 어, 마스크 꼭 차, 착용하시고 다니시고, 그리고 몸 조심하시고, 그리고 어, 감기 안 걸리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십시오. 어, 내가 산에 지금 한 시간가량 정도 탔는데요. 이제 마을 쪽으로 나가면서 이리 가다가 그냥 난이 좀 뭐랄까 단엽은 아닌데, 음, 변이 참 이쁜, 어, 이쁜 변이라 해야 되나? 어, 입변이나 정도 되겠고, 그리고 서반인지 확실하게 지금 햇빛이 많이 비쳐서 그런데 서반인지 삼, 그 선지 좀, 좀 애매한 난초가 있어요. 아주 좀 많이 이쁩니다. 어, 육지는 아주 좋은 것 같고요. 어, 초세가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. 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는 그냥 이쁜 정도, 뭐 변이 좀 생겼네, 이쁘게 생겼네 할 정도고, 예, 한번 한 초 정도 받아볼 만한 난초 같아서 좀 이따가 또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. 이 햇빛이 많이, 너무 많이 비쳐서 서반이라도 해도 될 것 같고, 거의 뭐 거의 뭐 서에 서바탕에 뭐 이런데 아직 나도 자세히 보진 않았는데, 아유, 햇빛이 비쳐서 좀 그렇네. 이제 좀 보이네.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예, 초세가 참 좋은 난초인데, 어, 육은 아주 단단합니다. 어, 서경우 서 같아요. 서 서고 막 약간 서반하고 막 이렇게 혼돈이 좀 될 정도로 그런 변인데, 아, 아주 이쁩니다. 그리고 저 위쪽으로 사람들이 좀 있는데 저는 좀 그런 것 같고, 하여튼 제가 또 가다가 난초 또 보이면은 음, 또 영상으로 찍었어.
또 올리겠습니다. 음, 이제 뭐 거의 어, 사람들이 오니까 한 팀이 또 먼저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냥 대충 이리저리 보면서 이리저리 보면서 이제 이렇게 나가긴 하는데, 이리 이쪽으로 고, 여기는 고위 쪽인데 어, 저 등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가다가 밑으로 이제 내려와 봤는데 이 난이 좀 이쁜 난초가 하나가 보이네요. 그리고 어, 난초는 좀 옛날에 여기가 산반하고 또 꽃도 그 소심하고 그 뭐 좀 나오고 그래 했는데, 워낙 원체 여기 본 게 또 이 멀리서 저기 충청도인가? 충청도에서 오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그, 그 멀리 사는 여기까지 와서 아이 정도면은 많이 사람들이 알려졌다고 생각해야 되겠죠. 예, 산도. 예, 사람들이 돈 세듯이, 예, 뭐, 돈 세듯이 난초로 싹 다 봤어요. 어, 이런 난초도 있는데, 옛날에 소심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소심이. <laughs> 제가 애형이다 보니까 왕소심이라고 <laughs> 소심이 좀, 소심, 소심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예. 어, 오래전, 오래전에는 여기가 소심이 많이 나왔어요. 소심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, 이제 가면 갈수록 그런 게 하나, 하나 보기가 힘듭니다. 일어나셔도 좀 보면은 작지만 유모지만은 어, 가닥은 좀 잡혀져 있는데, 어, 좀 더 키워서 제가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분이 또 캐갈 수도 있어요. 좀 더 키워, 캐, 좀 더 크면은 뭐 캐가든지 그리 해야지. 뭐 제가 어린 것도 캐가봐야 또 살리기도 힘들고. 난초들은 이렇게 좀 있습니다. 그냥 이쪽으로 내가 소심을 몇, 이렇게 한, 한 무대으로 뭐 한 여섯 가부 정도 이렇게 떼, 떴는데, 음, 저 보기 힘들어요. 나중에 제가 또 가다가 난 있으면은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음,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네, 좋은 시간 되시고, 어, 늘 힘내십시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화이팅!